여러분, 한국 와서 조금 헷갈리는 게 있죠? 업종 중에 1번 여러분 많이 하시는 변호사가 있고, 그 다음에 2번 법무사라고 또 있어요. 3번 세무사 있고, 그 다음 4번 공인노무사가 있고, 5번 적어져 있죠? 공인중개사. 이 부동산. 그 다음에 행정사 있고, 제가 오늘은 제가 행정사니까 행정사하고 제가 또 공인중개사니까 공인중개사가 무슨 일을 하는지 뭐 요거는 이거 하신 분들한테 물어보시면 되고, 그래서 행정사하고 공인중개사가 무슨 일을 하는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1번 행정사 가장 크게 하는 건 1번 비자 업무예요. 비자 업무는 변호사랑 행정사만 할 수 있어요. 다른 자격증 가진 분들은 못해요. 특히 여행사 무자격자예요. 무자격자. 자격증 없어요. 직업 속에서 비자 업무 하면 안 돼요. 이런 데서 비자 발급 받으신 분들은 돈 못 돌려받고 사고 많이 나요. 그래서 한국에서 1번 비자 업무를 할 수 있는 거는 행정사랑 변호사만 할 수 있다. 자, 행정사에는 두 가지 있어요. 출입국 대행기관이 있고, 여러분 아는 출입국 대행기관, 그 아닌 게 있어요. 대행기관은 등록이 돼 있으면 여러분 대신 가서 비자 접수 가능해요. 등록이 안 돼 있어. 그럼 비자 접수 못 해요. 그래서 항상 가실 때 보이시죠? 여기 출입국 대행기관증을 확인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본인이 가야 돼요. 그래서 항상 확인하시고, 행정사가 아닌 경우에는 또 변호사가 아닌 경우는 비자 업무를 하면은 사기 당한다. 그래서 반드시 행정사 통해라. 안 그러면 사기 당한다. 이 말씀 드리고, 두 번째, 저는 임금체불을 잘 안 해요. 임금체불 관련, 그러니까 여러분하고 밀접하니까. 임금체불은 노무사, 그 다음에 변호사, 행정사도 할 수 있어요. 이거 전문으로 하신 분들도 있어요. 이거는 다만 어려운 업무인데 대리는 변호사만 할 수 있고 대행은 셋 다 할 수 있다. 그래서 하여간 어디든 전문적으로 한 데 가서 하시면 된다. 그래서 일부 업무를 해줄 수 있다. 상담도 가능하고. 3번. 여러분 혹시 집주인하고 부동산 안 끼고 계약 직접 하는 경우 있어요. 부동산 끼지 않고 이렇게 계약하는 경우 있어요. 이렇게는 계약하지 마세요. 일단 반드시 부동산 사장님 통해서 하세요. 왜냐하면 사고가 많이 나. 부동산 수수료 아낀다고 돈 못 받는 경우 있어요. 그러니까 수수료는 아껴. 아낌. But 돈 떼일 때, 사고 날 때, 사고 나면 더 큰 돈 떼인다. 그래서 부동산 계약할 때는 친구가 소개시켜준 집 이런 거 하면 안 돼요. 반드시 부동산 사장님 찾아가서 하셔야 돼요. 그래야 사고가 안 나요. 근데 혹시나 집주인하고 할 때 계약서는 부동산 사장님한테 써달라고 하든지 아니면 행정사도 쓸 수는 있다. 대필만 돼요. 대필만. 중개는 행정사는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냥 계약서만 써줄 수 있어요. 그리고 중개 수수료 받는 거 아니에요. 대필료만 받아요. 중개 수수료 주면 안 돼요. 행정사여도. 4번. 이게 요새 좀 문제되는데 F2R에 지금 활동하고 계신 분들이 행정사님, 행정사님들도 하고 계시고 직업 속에서도 할 수 있고 직업 속에서도 하고 있죠. 이건 다시 써야겠다. F2R이다 치고 직업 속에서도 있고 그 다음에 무자격 자격이 없는 분도 하고 있죠. 근데 행정사는 취업 알선하고 취업 알선 수수료 받으면 된다 안 된다? 안 된다. 행정사님한테는 비자 수수료만 주세요. 비자 수수료만. 물론 대부분 행정사님들이 비자 수수료만 받긴 하죠. 취업 알선 수수료는 주시면 안 돼요. 이거 받는 거 불법이에요. 취업시켜줬으니까 얼마 이거 안 돼요. 너 비자 바꿔줬으니까 여러분 비자 바꿨으니까 비자 수수료 받는 거. 직업 속에서는 취업 알선 수수료 주셔야 돼. 근데 비자 수수료는 주면 안 돼요. 이거는 행정사가 하는 거예요. 나의 무자격자. 자, 무자격자가 취업 알선해줘서 돈 주지 마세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직업 소개소 자격증이 있는지 없는지 보셔야 되고, 행정사 자격증이 있는지 없는지 꼭 봐셔야 돼. 이거 두 개 다 없다. 자, 계약금 줬죠? 계약금 F2R 계약금 100만원 줬어. 그리고 잔금 300만원에 계약해갖고 300 계약, 잔금 200만원 인데, 자, 내가 얘기했죠. 비자 수수료는 행정사만 받을 수 있고 직업 속에서는 취업알선 수수료만 받을 수 있어. 그러면 비자까지 다 해서 300만원 그러면 200 주지 마세요. 이건 행정사가 하는 거야. 하여간 잘 따지셔야 돼. 그리고 무자격자하고 했잖아요. 자격증 보여줘. 직업 속에서 자격증이 있어. 행정사 자격증이 있어. 어? 있어 물어봤는데 둘 다 없어. 계약금 100만원 줬죠? 200 절대 주면 안 돼. 주지 마세요. 법대로 하라 그러세요. 법대로. 주면 안 돼요. 그리고 100만 원도 내놔라. 하시면 돼. 이거 받아내기는 힘들어 근데. 하여간 자격증을 직업 속에서도 행정사 자격증이든 확인하고 없으면 잔금 주지 마세요.
자, 그 다음 하다 보면, 여러분 살다 보면 사기당하는 경우 많아요. 사기를 당했어. 그러면 두 가지가 있어요. 경찰서에 신고, 두 번에는 법원, 검찰에 신고 또는 소송 할 일이 있어. 여기는 행정사가 하면 안 돼요. 불법이에요. 경찰 신고는 고소장, 행정사 안 돼요. 진정서, 탄원서 이거는 돼요. 그래서 고소장 써준다, 이건 불법이에요. 행정사가. 마찬가지 법원 검찰에 들어가는 거 소송한다, 불법이다. 이거 알고 계시고, 다만 여러 가지 도움은 줄 수 있는데 그것도 하여간 법적으로 잘 따져봐야 돼요. 자, 그 다음 행정기관 신고. 아까 경찰청은 행정기관이긴 한데 고소장은 못 써요. 행정기관 신고. 뭐가 있냐면 대표적인 게 임금체불이에요. 임금체불. 임금체불을 하면 노동부 신고하죠. 행정사가 도와줄 수 있다. 가능해요. 근데 전문은 노무사다. 공인노무사. 공인노무사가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고, 영업정지 먹고 뭐 이런 거는 행정사가 해요. 영업정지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식당을 차려. 등록해야 되죠. 행정기관에. 그 다음에 허가 내야 되죠. 이런 거 다 행정사가 해요. 오케이. 근데 영업정지 먹었어. 영업정지 먹었으면 행정소송이에요. 행정소송. 또는 이의제기라고 해요. 이의제기. 한마디로 문제를 해결하는 거는 행정사가 한다. 뭐 장사하신 분들 참고하시면 돼요. 이래가지고 풀어준다.
그 다음 행정소송 있어요. 행정소송. 행정소송 있고 크게는 법원소송이 있어. 아니, 행정소송이 아니고 심판. 소송은 뺄게요. 어차피 행정사 아니니까. 행정심판. 보통 어떻게 되냐면 비자가 불어났어요. 불어나면 행정심판을 해요. 행정심판. 행정소송이 아니에요. 그 다음에 행정소송으로 가. 그러면 비자 불어났어요. 여러분들 행정사 찾아가죠. 그러면 행정사가 해줘. 변호사도 해줘. 요거는 행정사 안 돼요. 변호사만 할 수 있어요. 이 절차로 가는데 여러분 이거 두 개 다 하지 마세요. 웬만하면. 비자 불어났을 때는 정확하게 다시 날 수 있는지 안 날 수 있는지 실력 있는 행정사 찾아가가지고 상담하시면 행정심판하자. 전 행정심판해갖고 잘 된 경우 잘 못 봤어요. 근데 좀 실력 있는 행정사님들은 확실히 할 수 있는 거는 해주신다. 그래서 상담 받아봐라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거죠. 좀 생활의 어려움. 상담은 아무래도 행정사님들이 잘 하시죠. 자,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어가지고 바로 부동산 수수료 계산하는 거 한번 더 해볼 거예요.